어, 뭐, 뭐, 각종 여러 가지 뭐, 서적에, 뭐, 교보문고나, 아마 뭐, 종로서적이나, 그렇죠. 서점 같은 데 가면은 기도 서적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뭐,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 저렇게 기도해야 된다, 막 기도 서적이, 뭐 저도 이제 신앙을 이제 처음에 대학교 때 신앙을 좀 가져가지고 기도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지금 수십 년의 세월이 흘렀는데도 저는 기도를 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학기술이라든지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생활 속의 모든 것들에 대해서 기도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럼 뭐가 좀 똑똑해지는 것 같아요. 누가 뭐 가르쳐준다 그러나 뭐 그런, 그런 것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마음속에서, 마음속에서 뭔가 아이디어가 번뜩 떠오른다든지 이렇게 딱 순간 순식간에 깨닫게 된다, 이런 능력이 생기는 것 같아요. 어, 그보다도 어, 순식간에 이렇게 뭐 어떤 구조에 대해서 기계적인 구조다, 어떤 사실에 대해서 깨닫게 해달라고 계속 기도합니다. 아, 한번 기도할 때는 저는 여러 번 짧게 짧게 기도합니다. 이렇게 한꺼번에 장황하게 하나님 내가 이러니까 <laughs> 뭘 답답할 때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짧게 짧게 기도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저는 계속 하나님께 질문했죠. 기도를 많이 반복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 가지 사안에 대해서 한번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평생 나를 돌봐주시더라. 그래서 계속 잘 먹고 잘 살고 천국 갔다. 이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도를 우리가 숨 쉬듯이, 밥 먹듯이 끊임없이 이렇게 죽을 때까지 기도를 반복해야 된다. 그러니까 주문을 외우는 건가? 아, 그렇지 않다. 하나님께 반복적인 요청을 하는 것이다. 지혜를 달라고, 능력을 달라고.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가 많잖아요. 우리는 아직 어떻게 그렇죠. 인간이라는 게 신이 아니라서 한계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기도하고 하면은 훨씬 더 모든 일이, 어떤, 저는 이제 신앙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악마의 작용이 있다고 믿습니다. 또는 악마 숭배하는 사람들도 있죠. 그래서 악마 숭배하는 사람도 기도하더만요. 그들은 악마하고 결합해서 능력을 받는 게 아닐까요? 만약 신의 종족이 있다. 그렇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있다. 그럼 기도 안 하면 하나님과 천국의 능력이 임할까 안 할까? 임하지 않죠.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 임하고 작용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공부를 하거나 어떤 학습을 하거나 연구를 하거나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하루를 지낼, 하루를 살 때 어, 하나님께 맡기고 살거나 인생 전체를 지옥에 있지 않 천국에 있다 그게 매우 중요한가요? 그래서 저는 지옥과 천국을 믿습니다. 전 세계 많은 사람이 믿죠. 미국 사람들도 믿고 우리나라 사람도 많은 사람이 믿습니다. 안 믿는 사람도 있죠. 안 믿는 사람은 그대로 그냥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전 지옥 간다고 생각합니다. 칠천억 년 동안 나올 수 없이 예, 불로 태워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십 분도 못 견딜 거라고 생각합니다. 칠천억 년 끝나면 아마 칠천억 번 곱하기가 또 있을 겁니다.
영벌, 그렇죠. 지옥에서 영원한 형벌을 받는 것을 믿습니다. 악마도 태워지고 사람도 거기 간다고 믿습니다. 뭐 제가 잘못된 거라고 <laughs> 생각하지 않아요. 전 세계 수많은 사람 신앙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기독교, 가톨릭, 뭐 저 등등등 이렇게 지옥과 천국을 믿는 종교는 많죠. 그래서 저는 신앙을 가진 측면에서는 저는 그걸 믿습니다. 기도의 작용을 믿고, 그래서 이렇게 무엇을 할 때도 항상 기도하고 하면 하나님께서 문제를 풀어주고, 한 번 기도하는 건 아니라 수십 번씩 기도합니다. 한 사안에 대해서 일 년 기도할 게 있고 평생 기도할 게 그 목표가 달성될 때까지 수십 번, 수백 번, 수천 번, 수만 번 기도합니다. 계속 짧게 짧게. 뭐 기도할 제목이 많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쭉 뭐 처음에는 이렇게 종이에 또 써가지고 이렇게 글에 다 써가지고 이렇게 기도 제목을 이렇게 했고요. 나중에는 이제 이렇게 제가 그냥 외워서 합니다. 이렇게 어떤 부분에 대해서 수시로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하루에 몇 번씩 기도하거나 수십 번씩 기도하거나 해결되지 않은 사안에 대해서 또는 내가 나를 괴롭게 하는 어떤 문제나 사람이나 부분에 대해서 어, 기도를 하거나 막 이런 식으로 합니다. 또는 심판을 구하거나 <laughs> 그래서 나를 보호해달라고 보호 요청을 기도하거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줄거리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끌어 달라고 기도하거나 악마의 계획이 이루어지지 않고 악마의 줄거리가 나한테 적용하지 않게 하거나 내가 악마의 게임에 빠져서 악마의 생각, 악마의 행동 하지 않게 해달라, 악마의 생각을 마음속에서 차단시켜 달라고 기도하거나 계속 기도합니다. 그래서 나를 계속 깨끗하게 해달라고, 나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하면서 깨끗하고 정상적인 분만 남게 해달라고, 내 정신이 비정상적인 생각으로 비정상적인 어떤 행동으로 이렇게 가득 채워지지 않도록 그렇게 해달라고. 그 다음에 논리적이고 과학적인 그런 마인드, 논리적 과학적인 사고방식으로 바뀌게 해달라고, 또 기도의 사고방식으로 바뀌게 해달라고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 어떤 문제에 대해서 저는 수십 년씩 기도하고 있습니다. 한 번 기도하면 멈추지 않습니다. 저는 기도에서 가장 중요한 법칙을 발견했는데, 어, 한 번 기도하면 절대 안 멈추는 겁니다. 특히 어떤 인생에 걸쳐서 내가 지옥 안 가고 천국 가는 문제다. 인생의 절차에 걸쳐서 매우 해결되지 않은 어떤 문제가 있다. 포기를 안 한다는. 기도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한 번 기도하면 신앙을 가졌다 그러면 기도를 멈추지 마십시오. 그럼 하나님 백 퍼센트 이끌어 주십니다. 천국으로. 두 번째는 기도를 계속 반복해라는 거죠. 주문을 외우라는 게 아니라 반복적인 요청이다. 그럼 기도 응답은 누가 하는가? 저는 하나님을 믿되 하나님의 응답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 하나님도 뭐가 나를 깨닫게 똑똑하게 하는 게 있습니다. 공부도 그렇게 <laughs> 잘하지 않았는데 이상하게 순식간에 깨달아진다는 이런 지혜가 임하는 것 같습니다.
뭐 기도해서 나쁜 건 없으니까요. 뭐 기도하는 사람 전 세계에 가득합니다. 뭐 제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아, 때로는 악마에게 기도하고는 각각의 신에게 기도하고 그러지만 저는 하나님이란 존재 안에서 있는 모든 것이 존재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란 존재 안에서 모든 것이 우주 만물이 존재한다라고, 우리 생각과는 좀 틀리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리적으로 어, 모든 것이 우리가 존재하는 것은 틀림없습니다. 우주 만물과 나 이렇게 만져보면 다 물리적으로 피나고, 어, 그러나 하나님이란 존재 안에서 모든 것이 존재한다라고 생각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어쩌면 이게 매트릭스가 아닐까라는 <laughs> 생각도 하기도 합니다. 영화 매트릭스 영화 나오죠. 네. 그래서 우리가 매트릭스 안에서 살고 있는 거구나라고 생각을 어, 때론 합니다. <clears throat> 뭐 제 나름의 시각이 그렇다네. 그럼 나는 인생을 살아야 될 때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일단 지옥 안 가고, 지옥 가는 게 무서워서 튀겨질까 봐 <laughs> 지옥에서 십 분도 못 견딜 것 같아 불러 태워져. 내가 어떤 악을 저지르면 살 수는 있어요. 사람을 선택하게 나는. 그런데 그렇지만 지옥이라는 문제를 딱 생각할 때 내가 이렇게 <laughs> 살 수는 없는 거죠. 때로는 게임에 빠져서 성적으로 타락할 수도 있고, 그렇지만 그 결과가 내가 마침내 지옥으로 얻게 된다면 심은 대로 거둔다. 그래서 살면서 많은 잘못을 저도 <laughs> 저질렀습니다. 어, 주요한 범죄를 뭐 크게 진 적은 없는데, 하나님을 어렸을 때 신앙 대학교 때부터 믿은 날부터 그렇게 나쁜 짓을 한 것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약간 성적인 타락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게 돌이켰죠. 안 돌이켰으면 어떻게 됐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좀 크게 인생이 잘못됐겠죠. 과거에 잘못을 했다 할지라도 우리가 방향을 돌이키지 않는다면 예, 지옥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기도하면 멈추지 말아라. 그 다음에 마음을, 우리가 어떤 우울하고 좋지 않은 있더라도 마음을 밝게 해달라 기도할 수 있다. 항상 밝고 쾌활한 명랑한 마음만이 가득하게 해주십시오. 유머가 가득하게 해주십시오. 또는 남들을 재밌게 웃기게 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또는 내 마음을 항상 무의식이, 무의식이 강, 무의식과 의식의 세계가 있는데 의식이 너무 강화되어 시계살에 째깍째깍 하나에도 반응한다면 정신분열이 일어나거나 정신의 건강이 좋지 않게 됩니다. 불안정이 늘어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무의식이 강화되고 우리가 모든 것을 볼, 사물을 볼 때나 사람을 볼 때나 무의식이 강화되고, 그래서 안정된 것만, 그렇죠. 깨끗하고 튼튼하고 정상적인 분만 남게 해달라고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밝아지더라고요. 저는 기도의 작용을 믿고 하나님 응답의 작용을 믿기 때문에 여러분들 안 믿을지라도 저는 믿습니다. 뭐 기도하는 것이 전 세계 정신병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전 세계 기도하는 사람 많습니다.
어, 기도 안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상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뭐 그걸 믿으니까요. 어쨌든 저는 대단히 과학적인 사람으로서 뭐 나름대로 신앙을 가질 수도 있지 않습니까? 예, 안 가질 수도 있겠지만 북한 같은 데서 가지기 힘들죠, 종교를. 그러나 한국에서는 자유민주체제니까 가질 수 있습니다. 제가 뭐 잘못됐다고 <laughs> 생각하지 않습니다. 기도를 한번 하면 멈추지 말아라. 수십 번이든 여러 번, 한번 어떤 산 문제 사안이 있다. 그렇죠. 그걸 열 번이라도 자주 짧게 짧게 기도해 주는 게 좋다. 악마에게 기도하면 악마가 나를 지배한다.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나를 다스려준다. 보호하고 지켜준다. 그러니까 다스리는 지체가 악마일 수도 있고, 악마의 생각을, 음란한 생각을 받아들이면 악마가 나를 지배한다. 하나님의 생각을 받아들이면 음, 하나님이 나를 다스린다. 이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항상 하나님의 생각만 가득하고 깨끗하고 튼튼하고 정상적인 분만 가득하고 쾌락 끝에 파멸이 있다는 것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악마가 성적으로 나를 유혹하거나 또는 뭐 어떤 어, 그렇죠. 그런 환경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그런 것들이 나를 파멸시킨다는 걸 이해를 해야 됩니다. 아, 나를 결국엔 지옥 가겠구나. 섹스 오천 번은 하고 지옥 가야 되나? <laughs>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때 영원한 형벌을 좀 받게 되는데 이게 너무 위험하구나. 그리고 그럼 누가 나를 지배하는 거지? 섹스. 악마가 나를 지배하는 상태가 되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신의학적인 측면에서도 신앙을 가지는 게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기도를 하십시오. 결코 멈추지 마십시오. 그리고 만약에 충성을 해야 된다면 하나님께 충성, 악마에게 충성하지 마십시오. 어떤 특정 악한 세력에 충성할 수도 있겠지만 그 안에서 어렵다면 그 문제를 솔직히 기도하고 계속 기도하십시오. 벗어나기를 원한다. 그럼 하나님 줄거리대로 바뀝니다. 악마에게 작용을 해서 악한 세력에게 작용을 하고 마지막에 지옥 간다면 자신에게 불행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기도를 해서 하나님 인도하심과 마음에 하나님의 생각 많이 가지고 깨끗하고 정상적인 분, 우리가 육체를 건강하게 하듯이 마음을 건강하게 할 수 있을까요? 어, 그리고 우리 힘으로 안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그래서 신에게 기도하는 건데, 음, 악마에 기도하는 것, 악마에 기도하면 악마가 지배를 하는데 악마, 악마 자체가 비정상적인 세계인데 어, 암흑의 세계죠. 그 암흑이 나를 지배하도록 비정상적인 생각이 나를 지배하도록, 그렇죠. 내가 완전히 악마적인 존재로 변하지 않을까요? 또는 좋지 않은 습관, 악마의 숭배 음식에 참여해가지고 모든 좋지 않은 습관을 가지게 될 때 그에 따라서 내가 괴물적인 인간으로 변하지는 않을까요? 음, 그런 생각을 해봅시다. 도박과 유흥에 빠지면 가족도 몰라보냐고 <laughs> 이렇게 가족도 해치지는 않을까요? 가족의 재산을 어떻게 그 어, 가족을 만약에 만약이라도 해쳐가지고 가족 재산을 탐한다면 그 사람이 정상일까요? 어, 이 세상에 태어나지 말아야 될 악마의 탄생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보기도 합니다. 정상적으로 우리가 벌어서 해야지 왜 다 먹고 사는데 의식주거든 왜 남을 해쳐서 또 도둑질 강도질을 통해서 해야 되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
어려우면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그리고 모든 것이 의식주입니다. 돈이 많아져. 그렇죠. 먹고 사는 건 다 비슷해요. 요리 잘하는 사람이 더 재벌보다 잘 맛있게 먹을 수도 있어요. 식재료는 다 비슷비슷하거든. 슈퍼에서 다 가니까. 아, 요리 못하면 남이 해주는 불특정 또는 위험한, 어쩔 때는 좀, 좀, 좀 그렇죠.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그런 음식을 먹을 수도 있다. 그거 다 의식주다. 욕심내지 말자. 또 사업에서 정상적인 돈은 그렇죠. 많이 소유해도 상관없습니다. 자본주의 이렇게 사회, 그렇죠. 자유민 체제니까 정상적으로 보는 것은 얼마든지 허용이 된다. 그러나 비정상적으로 어, 보는 것은 좀 차단시켜야 되지 않겠는가. 사회적으로도 범죄를 통해서 재산을 형성 차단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뭐 도박 유흥에 빠져서 가족도 막 팔아먹고, 가족, 아, 왜, 그 해외 뉴스에 있더라. 가족도 팔아먹더라. 가족도 <laughs> 죽이고 이렇게 재산 형성하더라. 이게 놀랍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게 악마의 탄생이다. 그런 사람을 과연 따를 것인가를 생각해보세요. 교묘하든 안 하든 간에 살인은 교묘하게 저지는 않는데, 우리가 인생에 있어서 극악한 행동이 있을 수 있을까요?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악마, 그, 그 생각은 그, 그렇죠. 악마가 주는 생각. 우리 마음속에서부터 악마의 생각, 악한 생각이 나를 지배하지 못하게 합시다. 음란한 생각이 나를 지배하지 못하게 합시다. 그럴 수 있을까요? 이게 바보일까요? 모든 사람이 다 쾌락을 누리는데 아닙니다. 내가 지옥 안 가고 천국 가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만이 가득 악마의 생각이 없도록 지워지도록 기도할 수 있습니다. 악마의 생각이 지워지고 하나님 생각만, 비정상적인 생각이 지워지고 생각에서부터 행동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모든 문제를 기도합시다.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께 철저히, 그렇죠. 쓰레기 마기 끝장 하나님 충성, 이걸 계속 외쳐야 되는 겁니다. 수십 번이라도.